책과 삶이 이렇게 아름답게 융화된 소설은 읽은 적이 없다. 소설가 강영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도서관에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희귀본을 소개해주는 카탈로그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적 탐험과 상상력의 모험으로 탄생한 당신이 읽을 수 없는 책 32권. 호펜타운 반디맨 재단 도서관. 지난 6월 30일 공식적으로 문을 닫았다. 이 도서관은 겉에서 보면 붉은색 벽돌로 지은 단층 건물 같지만 실제 내부는 3층으로 이루어졌다. 그리스 건축물을 흉내낸 기둥들 사이로 출입구가 있다. 도서관 개관 이후 늘 재정적인 곤란을 겪었다. 8명의 사서는 개관 5년 이후 1명으로 줄었고 도서 구입 예산은 턱없이 부족해 장서량을 늘리지 못했다. 당시 도서관의 유일한 사서였던 베니스트 폴센은 도서관 입구에 포스터를 붙여놓는 것으로 자신의 할 일을 다했다. 도서 기증 환영.
여기가 정말 어디에도 있을 곳이 없는 책들을 위한 도서관이 맞나요?
내가 지은 시집입니다.
내가 쓴 소설이오.
내가 만들어 본 동화책이에요.
여기 도서관에 기증합니다.
한 남성으로부터 세상에 출간되지 않은 자신이 쓴 사가본을 기증하면서부터 시작된 어디에도 없는 책들을 위한 도서관은 시작되었다. 베니스트 폴센은 이 일에 지역 작가와의 협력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이 일은 31년간 지속되었다. 도서관의 폐관이 결정된 후 사가본을 원래의 기증자인 작가에게 돌려주기로 했고 기증자들에게 책을 대부분 돌려주었다. 대부분의 기증자들은 책을 다시 가져갔지만 책을 가져가지 않고 남은 기증자 한 사람이 있었다. 빈센트 쿠프만. 도서관의 가장 열정적이고 기이한 기증자 중 하나였다고 한다. 그가 기증한 32권의 책은 모두 희귀본으로 이 책들의 정보 또한 도서관 협회에서는 찾아볼 수 없으며 다른 사가본들과는 생김새부터 다른 책들이 많았다. 폐관일이 점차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서 사서 베니스트 폴센은 기증도서를 찾아가지 않는 빈센트 쿠프만이 기증했던 도서들을 기록으로 남겨두며 이 소설책의 내용을 채워간다. 가상의 도서관에 소장된 가상의 희귀본, 어디에도 없는 책들을 소개하는 환상적인 카탈로그, 자신만의 도서 목록을 상상하는 모든 애서가들의 꿈이 만나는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소설. 자신만의 도서 목록을 상상하는 모든 애서가들의 꿈이 만나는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소설.